안녕하십니까. 어, 신소재티비입니다. 어, 어제 강연 안내 유튜브를 일 차 하였고, 오늘은 음, 내일 강의가 있습니다. 음, 근데 이제 어, 홍보 차원에서 어, 아무튼 어, 당사 회원분들한테 나간 그 테슬라 엘리어트 파동이론 분석한 내용 어, 좀 설명하면서 어, 당사 아카데미 교육을 좀 홍보 좀 하려고 어, 지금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아, 무슨 이야기, 예, 이야기냐면은 두 시, 다섯 시까지 에, 강의가 있습니다. 어제 안내한 대로. 그리고 이제 에, 다섯 시 끝나면은 어, 요즘은 거의 없습니다만은 어, 최근에 한 번 하셨는데 에, <clears throat> 다섯 시부터 여덟 시 에, 개인 회원 가입하신 분에 한해서 어, 개인 에, 테슬라 이제 그 엘리어트 파동 분석한 것처럼 어, 그렇게 파동을 분석하는 논리, 에, 파동 분석을 해보니까 뭐 엘리어트 파동대로 움직이는 종목들이 거의 뭐 전 종목 중에서 뭐 주, 어, 삼성전자라든가 몇 종목 빼고는 어, 엘리어트 파동대로 안 움직입니다. 거의 다 변형돼서 움직입니다. 그 변형된 논리를 이해하셔야 되는데 그게 참 이해하기가 쉽지 않죠. 어, 계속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그러면은 어, 어느 순간 그게 보이더라고요. 어, 당사 저 같은 경우는. 근데 이제 그 수준까지 못 미치신 분들은 뭐 엘리어트 파동이 맞냐 이런 말씀 하시는 분도 이, 있는데, 엘리어트 파동이론은 자연의 이치입니다. 자연의 섭리고, 그리고 차트도 어, 그 논리대로 움직인다고 당사는 믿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 내용, 어, 당사 회원분들은 어, 아무튼 당사가 추천한 종목이나 아니면은 추천하지 않더라도 어, 주도주, 예를 들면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 어, 그런 종목들은 분석을 통해 갖고 카톡방에 올려드리는데, 그게 올려드리는 이유는 그걸 공부를 해가지고 어, 내 것으로 만들어 가지고 어, 그런 종목을 어, 찾으라는 뜻입니다. 어, 올해하고 내년까지 굉장히 장이 어렵다고 봅니다. 어, 왜냐? 고물가 시대입니다. 아직까지. 예, 오십 년 전, 어, 천구백육십팔 년부터, 어, 천구백칠십팔 년도까지 일, 이 차 오일쇼크, 어, 그 구간 고물가 시대, 예, 그 구간이라고 봅니다. 당사는 전 세계가. 어, 그래서 이 고물가 시대가 끝나기 전까지는 에, 큰 장은 없습니다. 무슨 이야기냐? 어, 작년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어, 작년에 에, 뭡니까? 또 주도주가 뭐였죠? 음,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이런 종목만, 어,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예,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종목을 찾는 게임입니다. 이게. 예, 언제까지? 고물가 시대가 저물가 시대로 안정될 때까지. 그래서 이것저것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뜻으로 뭐 백날 이야기해도 말을 안 들으셔가지고, 어, 제가, 어, 아무튼 아카데미 교육, 어, 이런 자리를 마련을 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회원 가입을 하시고 결제를 하셔야지 이 강의가 진행됩니다. 아, 자, 그래서 그런 내용인데, 예, 그냥 뭐 말하면은 좀 설득력이 없을 것 같아서 회원분들한테 방금 나간, 음, 테슬라 파동 분석한 내용 좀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월 달에 한번 나갔고, 어, 지금 일월 달에 나갈 때 뭐라 그랬습니까? 상투다. 파셔야 된다. 여기서. 그랬는데 맞았죠? 어, 사파 조정이다 그랬죠. 그때. 예, 사파 조정 들어갔죠. 그죠? 자, 이게 오파 중에서도 일, 이, 삼, 사. 이 사파 조정이 들어간다. 그럼 실질적으로 들어갔잖아요. 그죠? 근데 이 사파 조정이 일 파 고점을 깨면 안 되는데, 예, 아무튼 여기서 지금 반등이 나오는 시점이라고 보는데, 에, 아무튼 테슬라가, 어, 앞으로 어떻게 움직이느냐, 요게 전 세계 증시를 결정할 걸로 봅니다. 아, 아무튼 뭐 트럼프를 실질적으로 대통령을, 어, 만드는 그러한 그 주역 역할을 하면서, 어, 테슬라가, 테슬라 씨이오가 그런 역할을 하면서, 에, 테슬라가 올랐는데, 이게 작년 연말 연초에 요게, 에, 십일월, 십이월 그리고 일월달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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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이 거품을 형성하는 마지막, 어, 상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런 내용까지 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좀 말씀드리기가 조심스럽습니다만은, 예, 그래서 그런 내용까지, 예, 아무튼 자, 간단히 방금 전에 회원분들한테 나갔는데 그 내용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일 파죠. 일 파. 일 파. 일 파가 몇 배로 올랐습니까? 여기 보시면은 십사 점 육일팔 배죠. 그리고 조정이 왔죠. 이 조정은, 어, 엘리어트 파동이론 육십일 점 팔 퍼센트가 아니고 삼십팔 점 이 퍼센트 조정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 파가 나갔죠. 어, 삼 파가 이게 몇 배냐? 몇 배입니까? 여기. 에, 여기, 여기. 서른여섯 배, 서른여섯 배. 그리고 이 삼 파 중에서도 일, 삼, 오, 그죠? 일, 삼, 오가 어떻게 됐냐? 일은 다섯 배, 삼은 여섯 배, 오는 세 배, 이렇게 났죠. 자, 그래서 삼 파동이 서른여섯 배, 그리고 이제 오 파동이죠. 이게 오 파동. 조정이 왔죠. 또 삼 파에 대한 조정. 요것도 삼십팔 점 이 퍼센트죠. 요것도 삼십팔 점 이 퍼센트입니다. 아, 조정이 왔죠. 삼십팔 점 이 퍼센트 조정 맞죠. 어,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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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오 파가 진행됐었죠. 여기서 지금 오 파가.
우파 중에서도 일 파, 삼 파, 이제 오 파가 나갈 것인지, 아니면은 에, 트럼프를 대통령을 만들면서 이 두 달 요게 거품이었는지, 에, 여러 가지 시나리오가 있겠죠. 아무튼 이 전고점, 일 파의 고점, 엘리어트 파동대로 하면은 에, 계산하니까 아, 대충 한 삼백 달러 전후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에, 삼백 달러 전후를 안 깨야 되는데 깼죠. 장중에 깼습니다. 아, 깼다는 게, 장대음봉으로 깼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삼월, 사월, 오월 달 장은 예를 들면은 테슬라가 여기서 약하게 반등이 나왔다가, 그죠? 약하게, 약하게 이렇게 나왔다가, 어, 왜 안 돼? 약하게 반등이 나왔다가 여기서 한 삼백오십 달러, 어, 삼백, 여기, 여기, 삼백오십 달러, 여기 한 삼백칠십 달러까지 약하게 반등이 들어왔다가 다시 전저점을 깨면은, 어, 전 세계 증시, 증시는 없다고 보셔야 됩니다. 아셨죠? 너무 좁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어, 그리고 지금은 시간이 없어서 테슬라만 하겠지만은, 어, 다음에 또, 어, 어, 엔비디아도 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자, 어, 그런 내용입니다. 아무튼, 어, 좀 이해가 되셨는지, 회원분들은 아마, 어, 카톡방에 띵 하고 올렸으니까 이해 안 되신 분들 위해서, 어, 회원분들한테 좀 설명도 해드릴 겸, 어, 그리고 이제 홍보도 할 겸 지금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엘리엇, 테슬라 엘리어트 파동 이론, 어, 대충만 말씀드렸습니다. 어, 조건들이 있습니다. 이번에 이제 반등이라고 봐야 되겠죠. 반등이 나오면은, 아, 어느 시점까지 반등을 하면은 반등이고, 또 어느 시점을 넘으면은 또 오파가 진행되고, 그런 시나리오들이 있습니다. 어, 제가 여기서 말씀드린다고 해서 그게 정답은 아니겠죠. 그래서 그런 내용을, 어, 아카데미 교육이라는 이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어, 끝나고 다섯 시부터, 어, 뭡니까? 여덟 시까지. 예, 최근에 한 분 하셨는데, 예, 다행히 그 한 분이 그 당사 주력주 바닥에서, 어, 좀 많이 살아냈는데, 예, 조금밖에 안 사신 것 같아요. 어, 좀 섭섭한데, 아무튼 그런 내용들을 상세하게 일 대일 단독으로 말씀드립니다. 시간은 다섯 시, 여덟 시 아카데미 교육입니다. 아, 그리고 이제 육 개월에 에, 가격은 삼백만 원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 분은, 어, 원하시는 분만, 어, 선물방이 있습니다. 선물방. 아, 선물방으로 초대합니다. 이 선물방은 무료입니다. 무료. 어, 보통 한 열두 시까지 카톡으로 올라가요. 그죠? 그리고 아침 새벽 다섯 시부터 또 카톡으로 올라갑니다. 그죠? 그러니까 미국 시장 뭐 빅스 지수라든가 나스닥 선물 지수 이렇게 변곡점 분석하고 같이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아마 시황에 대해서는 어느 누구보다도 자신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참고로, 참고로 회원분들도 만기 지나신 회원분들도 어, 재가입하신 분에 한해서 원하시는 분만 예, 카톡방에 초대하겠습니다. 아, 근데 조금 어, 어, 주무시는데 예, 띵동띵동 해가지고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좋습니다. 아무튼 어, 시황만큼은 자신 있습니다. 당사. 그래서 그런 내용입니다. 요게 예, 두 시, 다섯 시 강의 끝나고 어, 육 개월에 삼백 하신 분만 교육을 별도로 시켜드립니다. 세 시간 동안. 한, 한 두 번 정도 단독으로 하니까 이해를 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그 노하우, 주도주 매매하는 노하우, 어, 그런 것도 다양하게 가르쳐 드립니다. 그러니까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내일 오셔가지고 어, 신청을 하시기 바랍니다. 어, 내일 다섯 시, 여덟 시 아카데미 교육입니다. 자, 아무튼 어, 내일 에, 두 시, 다섯 시는 어, 전일에도 말씀드렸듯이 예, 두 시, 다섯 시는 에, 일반 강의입니다. 일반 강의, 일반 강의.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 기타 등등 뭐 또 질문도 한 1시간 동안 받으면서 궁금증을 다 해소하니까 아무튼 시간 되셔갖고, 어, 시간 내셔갖고, 어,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